아, 이 닭집에 이 적외선 벌브를 켜줬는데, 그래서 좀 따뜻하게 해줬는데, 지금 영하 날씨고 winter storm이 와가지고 앞으로 한, 한 삼십 시간 더 눈이 계속 온다고 그러는데, 지금 뒷마당에 지금 눈이 쌓인 게 지금 저 제일 깊은 데는 한 일 점 이 미터, 바람에 의해서 더 많이 쌓였어요. 저기까지 가지도 못할 거예요 아마. 닭들이 잘 있는지 참 궁금하네요. 잘 있어야 되는데. 한번 위층에 올라가서 닭들이 이렇게 살짝살짝 움직이는 게 보이거든요. 이 층에 가서 한번 봅시다. 아, 이 층으로 왔는데 창문에, 창문이 완전 눈보라에 다 이렇게 막혔어요. 그리고 얼음이 이렇게 묻었고. 열어봅시다. 어우, 어우 추워. 어우, 바람. 바람. 닭들이 잘 있어야 되는데. 어, 닭들이 움직이는 게 보이나? 아우, 움직이는 게 안 보이네. 보면은 이렇게 살짝 살짝 보이던데 잘 있나 모르겠네. 아이고, 걱정되라. 응? 잘 있나? 보통 요, 요, 요 왼쪽 저 빨간 데가 있는데 왔다 갔다 하면은 보일 텐데 안 보이네. 닭장을 한번 가봐야 되나?
왜?
움직이는 게 안 보여요.
죽었어?
아니, 모르고.
가봐. 가보라고 걱정돼.
아우, 저거 못 가. 저 앞에 거의 한 일 점 이 미터 높이에요. 눈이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모르겠어요. 여, 여기서 보면은 보였는데 지금 창문도 눈에 다 가렸어.
걔네들이 그 위에 올라가서 이렇게 쭈그리고 있더라고.
아, 여기서 보면 쭈그리고 있는 게 보이는데. 저 옆으로 가볼까? 자, 움직이는 게 보이나 봅시다.
보통 이 각도에서 닭이 움직이면 보이는데.
가보라고.
아우, 저걸 어떻게 가, 숙이 가봐요. 아우, 내 저 못 가, 저거.
내가 장화 신고 가볼게, 그럼.
장화 신고도 안 돼요. 허리까지 올라와, 눈이.
지금 허리까지야?
아니, 여기가 바람이 안, 안 부는 데라서 다른 데 바람까지 바람이 세게 부니까 여기에 더 많이 올, 쌓였어요. 저기 한 일 점 이 미터 높이야, 저거.
아, 진짜 허리까지야?
어, 허리까지 장화 신어도 안 돼.
그럼 쟤는 지금 어, 어떤 worst 상황이 있어?
모르겠어. 아니, 그, 그런데 여기서 보이거든, 움직임이. 근데 움직임이 하나도 안 보여.
죽을 리가 없잖아.
제일 우려되는 건 푸, 음식 많이 넣어놨거든, 닭사료.
어, 응.
근데 물이 얼었을까봐. 물이 얼으면은
사료만 먹고는 죽어?
설탕하고 식초 넣어놔가지고 물도 이 정도 온도면은 안, 안 얼을 텐데.
아, 그 물, 못,
아우, 이, 이거 봐요, 이거.
물 못 먹으면 죽냐고.
아우, 당연하지. 물은 최소한 먹어야지. 움직임이 안 보여. 아니면은 저 눈에 저 유리창이 서리가 껴서 안 보이는 건가?
허리까지 와서 내가 가볼게요, 지금.
아니, 아니, 가지 마요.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.
근데 우리 그 스키복 어디 있지?
어?
스키복 입고 내가 가볼게.
아니면은 뭐 판때기로 있으면은 저 물속, 저 눈 속으로 안 들어가고 저 뭐야, 토끼 그 눈 신발 있잖아요. 그런 식으로 뭐 없나? 아, 지하실에 그거 있다. 카페트 비슷한 거. 그래서 눈 위로 그냥 기어가서 쳐, 쳐다보면 될 수도 있겠다.
나가.
아니, 아니, 내일 아침에 합시다. 낮에 합시다. 지금 밤에 하지 말고.